사탕병 클러스터에서 특별한 것을 수집하세요. 이 달콤한 슬롯에서 케이크, 젤리 및 도넛이 최고의 상금을 지급하는 심볼로 등장하고 당첨 조합을 형성하기 위해 인접한 달콤한 간식 6개 이상이 있는 클러스터가 필요합니다. 당첨 심볼이 게임에서 제거되면서 일련의 새로운 아이콘이 게임 보드에 떨어지도록 활성화하고 잠재적으로 후속 승리를 부여합니다. 와일드는 플레이어가 이러한 클러스터를 형성하는 데 도움을 주며 모든 기본 게임 심볼을 대체합니다. 모든 스핀의 최대 100배 가치의 배수가 텀블로 형성되는 당첨을 포함해서 모든 당첨에 적용하여 당첨 가능성을 높일 임의의 기회가 있습니다. 컬렉션 메커니즘도 등장하여 사탕을 행렬 옆에 있는 병에 담겨 수집하고 병이 채워지면 세 가지 보너스 중 하나를 트리거할 수 있습니다. 기대할 수 있는 것. 각 보너스는 최대 14개의 free spin을 지급할 수 있으며 이는 free spin modifier 수집을 통해 더욱 증가할 수 있습니다. 해당하는 사탕 심볼을 수집하면 정해진 5가지 잭팟을 잠금 해제하여 최대 2000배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배수가 모든 스핀에 무작위로 추가될 수 있어 생성된 모든 당첨의 가치를 증가할 수 있습니다.